국방부 장관님. 국방부가 안보의 요체요 국가방위의 중심인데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동네 북으로 전락한 것 같아서 많이 좀 안타깝습니다. 국방부 청사를 대통령실이 점령이란 표현이 참 낯설기는 합니다만 그렇게 2개월 만에 쫓겨나고 지금은 역사 논쟁, 이념 논쟁의 최첨병에 서 있어서 과연 국방부가 이래도 되는 것인지 장관께서 원칙과 중심을 잘 잡고 계신 것인지에 대해서 국민적 의문이 증폭되고 있다, 이런 말씀들 많이 드립니다. 혹시 홍범도 잠수함 개명 논란에 대해서 어떤 판단들을 하고 계십니까? 총리께서는 그거 바꿔야 된다 이런 말씀들 주시던데 국방부 최종 입장은 뭡니까?
예, 총리님께서도 개인 입장이라는 전제하에 바꿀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고, 국방부도 이 홍범도함 명칭에 대해서는 검토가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국방부도 검토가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
해군에서는 처음 이 논란이 나왔을 때, 잠깐만요.
필요하다면은 의견을 좀 들어보고 필요하다면은 검토를 하겠다.
논란이 나왔을 때 필요하지 않다 단호하게 부인하던데 지금은 장관께서도 총리 생각과 마찬가지로 이런 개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의견을 좀 더 들어보고 해군 입장도 들어보고 해서 필요하다면은 바꾸는 방안도 검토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장관님, 홍범도 장군뿐만이 아니라 국방부에서 이와 유사한 논쟁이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들이 있을 텐데 혹시 이와 유사한 사례에 대한 전수조사 이런 건 해보셨어요?
국방부 앞에 있는 홍범도 상이 한 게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포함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는
아니, 홍범도 장군뿐만이 아니라 다른 잠수함이라든지 이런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킬 만한 역사적 인물들에 대한 전수조사를 해봤냐고요, 국방부 차원에서.
전수조사는 해보지 않았고, 다만 해군 함정에 대해서는 전체 한번 1차 확인은 했습니다.
해군 함정에 또 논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없어요?
예.
2020년도에 11월에 진수된 안무함 3,000톤급이에요. 그 당시에도 진수 당시에 해군 홈피에 이런 얘기가 나왔습니다. 1조 원짜리 잠수함에 공산당 간부 이름을 붙였다는 것이 타당하냐, 해명하라 이렇게 얘기하니까 해군에서 그랬습니다. 일부 온라인 매체에서 다뤄지고 있는 안무 장군에 대한 코민테른과의 연계한 공산주의 활동을 했다는 주장은 공인되지 않은 주장이고 독립을 위해 헌신한 독립운동가와 그 후손의 명예가 훼손되고 논란이 야기되지 않도록 게시물을 삭제해주기 바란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입장은 뭡니까?
말씀하신 안무함에 대한 것은 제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장관님, 참 즉흥적으로 단편적으로 이렇게 이 정책이 결정돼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총리께서도 즉흥적으로 말씀 주시고 장관께서도 한번 검토는 해봤습니다만 지금 그런 논란이 있다면 다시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독립운동가 흉상 이전과 관련해서도 차분한 논의와 역사학계 그 의견 수렴, 공청회, 세미나 이런 부분들 거의 없이 일방적인 상부의 목소리에 국방부가 굴종하고 있는 거 아니냐, 육사가 그 이념 전쟁의 도구로 전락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비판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 없는 거예요. 장관께서까지 중심과 원칙을 잡고 있지 못하고 즉흥적이고 단편적으로 말씀 주시기 때문에 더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장관님 제발 좀 진중하게 발언하시고 판단하셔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홍범도함에 대해서는 해군 입장 포함해서 여러 의견을 들어보고 어떻게 할 것인지 하겠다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제발 제발 어느 일방의 분위기에 의해서 사회적 분위기라든지 아니면 대통령실의 어떤 언명에 의해서 아니면 총리의 지시에 의해서 국방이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국방은 그 자체로 소중한 거잖아요. 국민들이 이렇게 흔들려 버리면 도대체 누구를 믿고 어떤 부모가 자식을 군대에 보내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의탁시킬 수 있겠습니까? 제발 장관님 좀 차분하게 의견들을 수렴하시고 논의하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의원님 말씀대로 좀 더 차분하게 검토를 해서 추진을 하겠습니다. 예,
제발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 최승근 상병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아니 이 수사단장에 대한 구속영장 청구, 국민들 많이 놀랬어요. 결국은 수사단장의 입에 재갈을 물려서 진실과 정의를 도륙내는 거구나, 은폐하는구나. 그리고 다 그렇게 갈 걸로 예상했습니다. 군 판사 역시 그런 권력의 입김이라든지 외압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사회 한 구석에 진실과 정의는 살아있다는 판단들을 합니다. 저는 국민들의 외침, 목소리, 수사단장의 정당한 항변 이런 부분이 군 판사로 하여금 구속영장을 기각시켰다 이렇게 보는데 장관님 견해는 좀 다르신가요?
예, 다릅니다. 제가 답변 좀 드리겠습니다.
간략하게 주십시오.
예, 그 구속영장 청구한 이유는 수사를 거부했습니다. 지금까지. 그리고 허위사실을 유포했습니다. 그러한 것들은 증거인멸로 판단되기 때문에 구속영장 청구를 한 것이고, 그다음에 정당한 항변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정당한 항변이 아니고 정당한 해병대 사령관의 지시를 어긴 겁니다.
장관님,
그 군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장관님, 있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에 사단이 저기 한번 표 한번 보세요. 장관님으로도 촉발이 되었어요. 30일 날 해군 참모총장, 국방부 장관 결재까지 다 이루어졌고요. 31일 날 오전에 비공개 수석비서관 회의가 진행이 됩니다. 어떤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31일부터 1일까지 장관님과 장관님의 참모들이 해병대 사령관과 해병대 수사단장에게 전화를 하고 지시를 하고 이런 수차례 과정들이 어찌 외압이라고 느끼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장관님 출장 가시기 전에 해병대 사령관한테 유선으로 지시했습니다. 부사령관한테는 대면으로 지시하셨습니다. 이첩 보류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출장 가셨어요. 기자 설명회, 국회 설명이 다 취소되었습니다. 국방비서관이 사령관하고 통화합니다. 차관이 해병대 사령관하고 통화합니다. 사령관이 또 수사단장하고 얘기합니다. 대통령 경로 사실을 전파를 합니다. 법무관리단이 31일과 1일에 걸쳐서 5번에 걸쳐서 수사단장하고 통화를 합니다. 그러면서 혐의자와 범죄명을 제외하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물론 법무관리관은 그렇지 않다, 일반적인 안내사항이었을 뿐이다 라고만 얘기합니다. 8월 1일 날 장관님 우즈벡 출장 가셔서까지 사령관하고 통화를 합니다. 그리고 법무관리관은 그날도 수사단장하고 통화를 합니다. 군사보좌관은 사령관에게 문자를 보내서 너희들이 요청한 수사본부 이관 건의 불수용하겠다 통보합니다. 이렇게 수많은 이 개입에 대해서 과연 외압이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겠어요? 저는 우리나라 군대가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군명은 지엄한 겁니다. 장관님께서 말씀 한마디 하면 끝나는 문제예요. 근데 뭐가 두려워서 어떤 지시사항들이 먹히지 않길래 아니면 부당하길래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개입이 되어서 해병대를 괴롭힙니까? 수사 당사자들을 이렇게 괴롭힙니까? 저는 도저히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장관님, 그런 거 아니에요. 장관님 말씀 한마디면 군령권과 군정권이 엄연한데 지휘계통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서 지휘가 먹혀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이렇게 다사불란한 게 과연 군대입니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 결과적으로 놓고 보면은 여러 차례 통화한 것 같지만은 다 각각 이유가 다릅니다. 다르고 지시는 최초 지시가 제대로 된 지시였고, 그 다음부터는 그 배경 설명, 그 다음에는 차관이 한 것은 제가 출장 갔기 때문에 차관이 장관 대리근무이기 때문에 임무를 수행한 것이고요.
아니, 장관님, 세상에 하나의 사안을 가지고 저렇게 수많은 지시와 통화가 이루어졌다. 그것도 해병대 사령관과 수사단장에게. 누가 저걸 자연스러운 과정들로 생각하겠습니까? 장관님 스스로 해군 참모총장과 해병대 사령관까지 결재한 상황이 단 하루 만에 역전이 되었고 그 역전된 상황들을 보증하고 그리고 보강하기 위해서 저 많은 사람들이 움직였어요. 청와대 안보실 사람들까지 같이. 여기에 대해서 어떤 국민이 정당한 수사가 제대로 잘 집행되고 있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겠습니까?
의원님,
그리고 장관님께서는 정당한 지시였다고 말씀을 주시는데 군사법원법 개정안 취지를 너무나 잘 아시잖아요. 이런 구체적인 3대 사건에 대해서 성 관련 범죄라든지 군대 내 사망사고라든지 입대 전 사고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인식하는 즉시, 인지하는 즉시 지체 없이 다른 수사기관에 넘기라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넘기라고 하는 기관의 주체는 군 검사나 군 사법법관이라고요. 법무관리관이 아니라. 그런데 왜 장관님 이렇게 수많은 이 구체적인 사실에 개입하시고도 이것이 정당한 지시라고 강변하십니까?
의원님, 개정된 군사법원법에 따르면은 범죄 혐의가 인정되면은 이첩하는 것이고 그 사망의 원인 제공을 한 사실이 없으면은 군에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전혀 그렇지 않은데.
그리고 저희들이 군수사단에서 한 것은 수사가 아니고 입건 전 조사입니다. 입건 조사고 그 인과관계가 있는지 판단하기 전까지는 군에서 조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 차원에서 조사를 했던 것이고요.
기관에 대해서 그렇게 폄하하시는 조사가 어디 있습니까? 수사기관이 무슨 여론조사기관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수사를 진행하는 것이.
수사를 진행한 것이 아니고 조사를 한 겁니다. 입건 전 조사를 한 겁니다.
장관님
자, 보충질의 이용해 주세요.
그리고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나와 있습니까?
대통령 격노라든지 혐의자 제외하라고 외압을 했다든지 이것은 전부 사실이 아니고요. 전부 다 변호인 측에서 허위로 이야기한 것들입니다. 저희들은 그렇게 판단합니다.
얘기하는 게 어디가 있습니까?
예.
모든 사람들이 다 입을 맞추고 짜맞춰서 그렇게 허위로 그분이 얻을 수 있는 실익,
예. 협조해 주세요.
박정훈 수사단장 이런 과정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실익이 뭡니까 도대체? 아들이 육군사관학교를 다니고 있는 사람인데.
자, 다음 기회에 이용하세요.